30살 주환이라고 합니다. 처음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안 익숙하고 어색하긴 하네요. 제 연습실이 처음으로 생겼습니다. 학원을 다니면서 수업을 일주일에 한 번 받고 하루에 3, 4시간 정도는 연습실에서 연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렇다가 이제 선생님과 논의를 하고 조금 쉬는 시간이 생겼는데 그때 이 연습실을 처음으로 얻게 됐습니다. 음악 연습하시는 분들은 이런 연습실 로망이 엄청 클 거예요. 제가 원할 수 있는 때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저도 이제 앞으로 언제든지 와서 노래 연습을 여기서 할 거고, 거기에 맞게 여러 가지도 좀 구매하려고 합니다. 일단은 제 연습실부터 뭐가 있는지 소개해 드릴게요. 일단은 들어오는 문, 여기 밑에가 좀 뚫려 있긴 한데 그래도 커튼이 있어서 밖에 보이진 않습니다. 여기도 도어락으로 되어 있고, 여기는 이제 제 장비들, 스피커는 원래 있었고 이게 오디오 인터페이스, 제 기억에 마이크랑 같이 30만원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 노트북, 카메라 거치대, 충전기, 그리고 피아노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커버 연습할 노래는 가수 우디의 어제보다 슬픈 오늘. 많이는 안 들어봐서 30분 동안 바짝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워낙 유명해서 들으면 바로 조금은 감을 잡지 않을까 싶네요. 일단은 30분 딱 해보겠습니다.
확실히 제가 잘 모르는 노래라서 가사를 보고 따라 부르는데 시간이 더 많이 쓰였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디테일한 부분이 많은 노래라서 따라하는데 엄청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자, 이제 딱 거의 30분 지난 것 같네요. 디테일하게는 잘 안 되네요, 역시. 그래도 해본 만큼 일단 불러보겠습니다.
넌 괜찮니 지금도 나는 실감나지 않는다. 어제 네가 쓰던 커피 아직 나와 둘이 앉아있고 너의 사랑이 머물다 떠난 내 방 안의 슬픔을 내 가슴에 스며 내게 어제보다 더 큰 아픔을 주네.
딱 일단은 30분 이렇게 불러봤습니다. 제가 일단 느낀 거는 확실히 저는 이렇게 음절이 많으면은 좀 급해지는 것 같아요. 항상 노래할 때도 조금 인지하고 노력하려는 부분 중 하나가 급해지지 않으려고 하는 거거든요. 네, 이렇게 녹화를 하고 녹음을 하고 들어보니까 급하긴 급합니다. 그리고 끄듬의 디테일한 부분이 아직까지는 좀 부족한 것 같네요. 그리고 끄듬이 이렇게 불안정하고 좀 좋지 않은 거는 마셨을 때 충분한 숨을 안 줘서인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마셨을 때. 오늘 이렇게 커버하면서 느낀 점은 음절이 많을 때 급해지지 않는 거 하나랑 마실 때 숨 충분히 많이 마시고, 특히 발성이랑 다르게 노래에 숨 마시는 거는 순간으로 빨리 마셔야 되니까 그 부분이랑 끄듬 처리 조금 더 깔끔하고 디테일하게. 오늘 느낀 점은 이렇습니다.
앞으로 연습 많이 하면서 이런 것도 보완해 나가야죠. 물론 이제 영상을 이제 찍을 때 더 잘 나오기 위한 용품들도 사려고 합니다. 같이 소통하면서 많은 저의 성장기를 보여드릴게요. 잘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다 보면 늘지 않을까요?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가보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